저는 엘리시스 역할을 맡은 성우 윤여진입니다.
붉은 기사단의 단장 엘리시스라고 해.
엘리시스는 10년 만에 게임으로 만나는 거긴 하지만요. 저에게는 늘 곁에 있는 캐릭터이고 며칠 전에도 만났던 그런 친구 같아요. 세 명 모두가 여주인공이었고요. 세 명을 하루에 다 하다 보니까요. 얘가 걘가? 걔가 얘인가? 저도 모르게 막 헷갈렸던 그런 점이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.
안녕하십니까. 그랜드체이스 라이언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홍범기입니다.
반가워. 엘프의 숲을 지키는 라이언이라고 해.
첫사랑 다시 <laughs> 만나는 느낌? 이렇게 모바일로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밝고 명랑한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아이가 된 것 같습니다. 예전 감성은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고요.
<laughs> 그거 나도 알아. 엄청 재밌었어.
그랜드 체이스의 그 느낌 그대로 편하게 즐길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
그랜드체이스에서 로난 에르돈 역할을 맡은 성우 정재현입니다.
기사 로난, 당신을 지켜드리겠습니다.
아무래도 로난의 대표 대사라고 할 수 있겠죠?
카나반의 영광을 위하여!
게임 방식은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요. 그체의 오리지널 캐릭터들 그리고 이 신규 캐릭터들을 모바일 버전으로 만나는 그런 즐거움이 굉장히 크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신규 캐릭터 카일 역할을 맡게 된 심규혁입니다.
이 몸은 정의 히어로 검성 카일님이시다.
바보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되게 정의롭고 그리고 <laughs> 막 에너지가 넘치는,
아, 검성의 길은 멀구나.
굉장히 또 많은 매력을 가진 친구입니다. 그랜드 체이스에서 가장 많이 기대가 되는 캐릭터가 <laughs> 아닐까. 성격을 좀 매력 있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,
검성의 힘을 보여주마!
이 게임을 하면서 그 안에 좀 잘 녹아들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써서 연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옛날에 기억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이 플레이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치? 파이팅!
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그때 그 감성 그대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왔습니다. 그랜드체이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그랜드체이스 모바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곧 만나요.
이번에 나온 신규 캐릭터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랜드 체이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Kakao Games.